절도 혐의는 해외 이민 심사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? 절도는 대부분의 국가에서 도덕적 결함이 있는 범죄로 간주되어 이민 심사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미국, 캐나다, 호주 등은 이민 신청자의 형사 이력을 중요하게 평가하며 혐의만으로도 심사가 지연되거나 보완자료 제출을 요구받을 수 있습니다. 벌금형 기소유예, 약식 명령 등 형이 가볍더라도 처분 이력 자체가 문제가 될 수 있으므로 이민 신청 전 판결문, 수사 기록, 처분 결과 등을 정리해 정확하게 소명할 준비가 필요합니다. 또한 사건 경위, 재범 여부, 이후에 성실한 사회생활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함께 제출하면 심사관의 판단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혐의를 숨기거나 허위로 기재할 경우 향후 이민 불허는 물론 입국 자체가 금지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정직하게 대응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사전에 철저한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해외 이민 심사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?